안녕하십니까. 김포시의원 정왕룡입니다. 저는 지금 한강신도시 라베니체 상가변에 와 있습니다. 보시기에는 화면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만은 실제 수질 문제가 굉장히 많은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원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풍선과 아이스크림 껍데기, 종이, 부채 등 각종 부유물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관리 책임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LH는 농업용수를 사용하도록 설계를 했고 김포시는 뒤늦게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 농업용수가 아닌 일산 호수공원처럼 팔당 원수를 끌어들이도록 권고하는 사안입니다. 70억에 달하는 비용 때문에 LH는 이 시공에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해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먼저 LH는 농업용수로는 더 이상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다음으로는 팔당원수 공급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김포시와 LH, 지역 정치권이 머리를 맞대고 협력하는 것입니다. LH와 김포시의 지루한 협상, 그리고 농업용수와 팔당원수의 사용 문제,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정왕룡의 의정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